삐삐 왔네? 어디지? 빨리 전화해봐야겠는데?
3,000명의 구독자를 모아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해야 탈출할 수 있다.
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면 3,000명을 넘기라고요? 하, 큰일이네. 2,000명도 안 됐는데. 여러분, 먼저 구독부터 누르고 시작하자고요. 안녕하세요. 10만원 장비 생활의 현예진입니다. 여러분, 여기 보이시나요? 진짜 완전 옛날 핸드폰이죠? 저도 사실 좀 옛날 사람이긴 한데 이런 거는 처음 봐요, 저도. 오늘 어떤 컨텐츠인지 아시겠나요? 스마트폰 이전 우리가 사용했던 핸드폰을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. 여기 보이는 이 모든 핸드폰은 저희 PD님이 직접 소장을 하고 있는 핸드폰이거든요. 와, 이거는 저 진짜 처음 봐요. 이거 PD님이 직접 사용했던 거예요?
이거 저희 아버지가 쓰셨던 건데 아마 예진 씨랑 나이가 비슷할 거예요.
진짜요? 대박. 여러분, 이거 위에 공장 도가가 나와 있거든요. 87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 이 정도면 실제로 얼마 정도였던 거죠?
지금으로 따지면 거의 아이폰 프로맥스의 한 2배 가격 정도.
대박. 부자였어요? <laughs>
부자는 아니었고요.
근데 의외로 요즘 폰들이 워낙 크고 무겁게 나와서 그런지 막 엄청 무겁고 크다는 생각은 별로 안 들어요, 여러분. 근데 엄청 투박해서 못 박을 때 써도 될 것 같기는 해요.
걸리는 게 있지. 잘 들려. 색시도 걸리번호 걸어볼티야?
98년을 기점으로 PCS, Personal Communication System. 오, 좀 있어 보이죠? 기존 011, 017만 있던 통신시장에 PCS 바람이 불면서 016, 018, 019 세계 통신사가 추가, 본격적인 개인 핸드폰 시장이 서막을 열었습니다. 이때부터 아마 핸드폰의 디자인과 색상이 다양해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 전까지는 이렇게 검은색만 있었다니까요. 칙칙하게. 참! PCS 이전에 아주 잠깐이었지만 시티폰이 있었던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? 피디님, 그 시티폰이 진짜 공중전화 근처에서만 전화가 걸렸어요?
네, 반경 한 2, 30m 그 안에서. 한 15m 안에 들어가야지 잘 들렸어요.
진짜요? 그럼 그냥 공중전화 쓰면 되지 않나? 아, 이상한데.
사실 제가 써봐서 알아요.
<laughs> 아니, 그럼 공중전화 쓰면 되잖아요. 아, 이해가 안 되네. 왜 시티폰을 썼을까요?
크기는 접고 기능은 펼쳤다. 애니콜 폴더.
아니, 이걸 보면 삼성은 예전부터 접는 걸 좋아했나 봐요. 이것도 PD님이 직접 사용하셨던 거예요?
기억으로는 아마 99년도 재수할 때 제가 썼던 핸드폰.
와, 피디님 나이 걸렸다. <laughs> 근데 이 폰이 삼성에서 처음으로 폴더를 적용한 폰이라고 하거든요. 헉, 크게 이질감이 없죠? 2002년이 지나는 시점에 핸드폰 시장도 큰 이슈를 맞게 됩니다. 바로 컬러 화면과 단음 위주의 벨소리에서 다양한 벨소리가 가능한 핸드폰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. 피디님, 그때 나온 폰은 왜 없어요?
저기 그 아까 그 검은색, 네, 그걸 좀 되게 오래 썼어요. 한 4년인가 5년.
아, 그래요? 애착 핸드폰이네요?
중간에 군대 갔다 온.
<laughs> 2003년이 지나면서 핸드폰 시장엔 많은 제조사와 다양한 통신사로 인해서 호황기를 누렸습니다. 이때가 진짜 디자인도 다양하고 막 폰마다 각자의 고유 기능이 있어서 진짜 좋았는데 요즘은 이때가 살짝 그립기도 해요. 막 가로본능 있었잖아요, 여러분. 기억하세요?
Yo, 넘어간다 가로보는 디지털 exciting 애니콜.
그러고 보니까 이 핸드폰이 여러분 이렇게 앞에 봐서는 핸드폰이죠? 뒤에는 완전 디카 같지 않아요? 완전 레트로인데요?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는 뭔가 MP3에 특화된 폰인 것 같고 사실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뭔가 너무 콤팩트하고 색깔도 너무 예쁘죠, 여러분? 헉, 완전 내 스타일. 지금 보면 스카이가 디자인이 참 예쁘고 고급스러웠던 것 같아요. 참! 저희 얼마 전에 커뮤니티 조사에서도 다시 만들어줬으면 하는 제조사 1위로 스카이가 뽑혔던 거 알고 계세요? 피디님, 근데 요 작은 이 녀석들은 뭐예요?
삐삐요.
헉, 삐삐! 저 처음 봐요, 사실.
예진 씨보다 나이 많은 친구들이에요.
너무 귀엽다. 그럼 이게 소리가 가는 거예요? 어디야 하면 이게 막 어디야 이렇게 오는 거예요?
아니요, 번호만. 그리고 음성.
헉!
음성 녹음하면 공중전화에서 이렇게 듣는 거예요.
아, 대박이다. 이 삐삐는 얼마예요?
기억은 안 나는데 한 달 그 요금제까지 해서 한 만 얼마 냈던 것 같아요.
너무 귀여운데요? 오! 되는데요, 이거 피디님? 이거 돼요, 여러분. RMS 뭐 돼 있고요. 저도 사실 실제로는 처음 보거든요. 근데 너무 귀엽다, 이것도. 이거는 삐삐인 것 같고 저는 이제 기억하는 게 사실 이거. 슬라이드. 제가 초등학교 때 이게 나왔거든요. 이거 있으면 약간 좀 그 부의 상징이었거든요, 저한테는. 애니콜 너무 추억인 것 같아요. 이처럼 춘추 전국시대였던 핸드폰 시장. 2007년 드디어 강렬한 등장을 한 아이폰으로 인해서 스마트폰 시장이 열리며 현재는 삼성, 애플 양대 산맥 체제가 이루어졌습니다. 예전 감성이 떠올라서 좀 즐겁긴 했지만 그래도 요즘 스마트폰을 따라할 순 없죠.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하셨나요? 부탁드립니다. 삐삐에 관한 즐거운 숫자들 기억나는 거 있으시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예를 들면 11235, 38317, 828282, 486486 등등 재치있고 재미있는 삐삐 숫자 꼭 댓글 부탁드릴게요. 그런데 이렇게 쫙 모아놓고 보니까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지 않아요?
여러분은 처음으로 사용했던 핸드폰 기억나시나요? 여러분의 첫 핸드폰 어떤 건지 댓글 통해서 남겨주세요. 어떤 핸드폰과 사연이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. 오늘은 스마트폰 이전에 사용했던 핸드폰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어떤가요? 여러분들 추억이 좀 떠오르시나요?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인사드릴게요. 안녕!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, 구독! 좋댓구알!